둘, 셋, 하나, 몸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빼고 같은 방향, 둘, 셋, 둘, 셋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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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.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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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. 손 바꾸고. 좋아. 리듬 잡아봐. 시. 자, 여기 기대 놓은 상태에서 시. 요거 할 거지? 요거. 됐죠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. 요런 리듬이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 팔의 이 부드러움 그대로를 유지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몸 대입하면 되지. 여기서. 맞아요? 해봐. 툭, 셋, 몸, 툭, 툭. 같은 방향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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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이란.